참 우리나라 사람들은 정말 열심히 살아갑니다. 어떤 세상에서도 열심을 강조해줘. 열심히 살아라. 게으르지 마라. 예. 특별히 우리 한국 사람처럼 열심히 사는 민족이 어디 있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날 전 세계적으로 불고 있는 한류 열풍, 뭐 K-팝, 뭐 K-드라마, 뭐 K-무비, 이런 한류 열풍들의 이 결정적인 열매도 그동안 우리 민족이 얼마나 열심히 살아왔는가, 그 결정체입니다. 그동안은 그게 숨겨져 있었지. 근데 여러 가지로 이제 인터넷과 모바일이 발달되면서, 야, 한국 사람들이 참 이런 매력이 있었네. 한국 사람들이 이런 장점이 있었네. 한국 사람들의 문화적인 콘텐츠가 정말 대단하구나. 이게 전 세계적으로 드러나게 된 것이죠. 어떤 일본 배우가 우리 한국 영화에 이제 조연으로 출연하게 됐는데, 그 일본 배우가 이런 말을 했답니다. 아, 한국 영화가 세계적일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알았다. 그 일본 영화는 대충 찍다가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은 그냥 패스해서 넘어가는데, 한국 영화는 진정성이 있는 장면이 나올 때까지 또 찍고 또 찍고 계속해서 찍더라. 그랬더니 앞으로도 한국 영화 의미가 의향이 있냐 그랬더니, 아우, 절대 절대 출연 안 한다. 한국 영화에 출연했다가는 완전 몸살 나겠다. 네, 어떤 이런 일본 배우가 그런 말을 했죠. 참 한국 사람들 열심히 살아요. 열정이 있어요. 근데 더 중요한 사실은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도 열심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계 교회만이 없는 한국 교회만의 독특한 문화가 있지 않습니까? 무엇일까요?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 금요일 저녁마다 모여서 기도하는 금요 철야 기도회, 또 새벽마다 기도하는 새벽 기도, 세계 교회는 없는 한국 교회에만 있는 아주 독특한 그 어떤 영적인 문화이죠. 그만큼 어떤 한국 교회 성도들도 열심히 특심입니다. 성경에서도 이 열심에 대해서 많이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지만, 특별히 잘못된 열심을 가지지 말라고 성경에서는 여러 차례 어떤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열심을 낸다고 해서 다 좋은 게 아닙니다. 잘못된 열심들도 있다는 거죠. 오히려 잘못된 열심은 나의 인생을 망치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신자로서 하나님의 사역을 망칠 수도 있다는 거죠. 성경에 잘못된 열심으로 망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누굴까요? 바로 바리새인들.
바리새인들의 그 종교적 열심은 정말 특심이었습니다. 열심히 율법 지키고 열심히 금식하고 자기들 나름대로 열심히 기도하고 나름대로의 열심의 그 종교 생활을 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결정적으로 그들의 믿음 생활을 칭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질책하셨죠. 이 외식하는 자들아, 이 회칠한 무덤 같은 자들아 하면서 오히려 그들을 질책하셨죠. 오히려 잘못된 열심은 우리의 삶에 큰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그 또한 잘못된 열심을 살았죠. 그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그리스도인들을 열심히 잡아서 핍박하고 죽이는 열심을 냈죠. 심지어 스데반 집사님이 그 순교당하는 그 자리에도 사도 바울이 그 자리에 있었죠. 그때는 예수님을 믿기 전이었습니다. 바울이 아니라 사울이었죠. 근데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그동안에 자기가 냈던 열심들이 얼마나 잘못된 열심이었는가 깨닫게 됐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열심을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열심으로 바꿨죠. 민족과 열방을 향해 복음을 들고 나가는 그 발걸음의 열심으로 자신의 그 열심을 바꾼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리 열심을 내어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다면 그 열심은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심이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열심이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생활을 우리가 잘 점검해야 됩니다. 내가 지금 신앙생활 가운데 내고 있는 열심이 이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역인가, 아니면은 하나님께서 그 멈추기 원하시는가, 한 번쯤은 점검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 역사에서도 잘못된 열심을 낸 사람들이 또 있잖아요. 바로 바벨탑을 쌓은 사람들. 열심을 내면서 높은 탑을 쌓습니다. 하늘을 찌를 듯한 탑을 쌓죠. 그러나 그 열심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하나님께서 분노하시는 열심이었습니다. 우리의 열심 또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심인지, 아니면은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오히려 하나님께서 질책하시는, 하나님께서 분노하시는 열심인지 제대로 점검해야 됩니다. 자, 우리 교역자분들도 마찬가지고 우리 중직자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교회에서 같이 사역을 하시잖아요. 교회에서 같이 사역을 하시는데 정말 열심을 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열심을 내시는데 그 열심이 교회에 어떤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교회에 방해가 되는 그 열심을 내시는 분들이 더러 계시잖아요. 그렇죠? 예, 그분들은 일꾼이 아니라 일감입니다. 예, 교회에 일거리를 제공하는 일감이에요.
나는 과연 교회에서 일꾼입니까? 일감입니까? 나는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일꾼입니까? 일감입니까? 이걸 제대로 점검하기 위해서는 내가 내고 있는 그 열심의 본질을 한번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전도서 2장 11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 무익한 것이로다. 아멘. 우리의 열심이 정말 신기루를 잡는 것과 같이 무익한 열심이 될 수 있다라고 성경에서 지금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열심을 낸다고 해서 다 좋은 열심이 아닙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잘못된 열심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잘 분별해야 결코 우리의 인생을 낭비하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올바로 속도를 내어 우리가 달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와 비슷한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시편 127편 말씀입니다. 우리 본문 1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아멘. 강하고 분명한 메시지입니다. 깊이 새겨들어야 될 말씀이죠. 우리가 많은 일들을 하고 있지만 우리가 하는 일들이 헛될 수 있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헛된 일이 아닌 의미 있는 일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왜냐? 하나님은 절대로 헛된 일을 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께서는 일을 시작하시고 그 일을 끝까지 완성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렇기 때문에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것이죠. 처음이자 마지막이 되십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되고 하나님께서 끝을 내십니다. 창세기에서 보면 우리 하나님은 일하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6일 동안 천지 창조하는 모습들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방법대로 순차적으로 차근차근 차근 창조를 해나가십니다. 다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께서 창조 사역을 이루어 나가셨습니다. 사람은 집을 짓다가도 무너질 때가 있지요. 사람은 성을 완성시킨다 해도 그 성을 지켜낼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람의 한계인 것이죠. 오랜 시간, 수년 동안 모든 것을 다 쏟아 놓았습니다. 근데 한순간에 무너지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최선을 다했는데 예상치 못한 곳에서 문제가 폭발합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2절 말씀 시작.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아멘. 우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는 것이 우리의 일상이죠. 그런데 이것이 자칫 잘못되면 헛될 수 있다라고 성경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집을 세우는 것과 성을 지키는 것은 우리의 일상을 의미합니다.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무엇인가를 세웁니다. 끊임없이 뭔가를 성취해 나갑니다. 그리고 자신이 세운 것, 가진 것을 지켜내죠. 그런데 세운 것, 가진 것을 지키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우리가 많은 돈을 벌었어요. 돈을 번 것도 쉽지 않지만 그 돈을 잘 관리하는 것도 이게 보통 만만치 않은 일입니다. 우리가 아까 읽었던 본문 1절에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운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더라고 말씀하셨죠. 세우는 것도 어렵지만 세운 것을 지켜내는 것도 그만큼 어렵다는 거예요. 본문에서 솔로몬은 집을 세우기에 사람이 열심을 내는 것보다 하나님의 열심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하나님께서 일하시지 않으면 헛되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3장 6절에서 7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을 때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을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아멘. 우리가 심고 물까지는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라게 하는 건 누구의 몫이라고요? 하나님의 몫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 있는 모든 일을 감당하면서 우리가 감당해야 될 영역과 하나님께서 감당하셔야 될 영역이 있습니다. 이 경계선을 바로 지켜야 돼요. 근데 문제가 무엇이죠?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은 대체로 자신이 할 영역과 하나님께서 해야 될 영역까지 다 침범해가면서 그 열심을 내죠. 그러나 우리는 우리가 해야 될 영역과 하나님께서 하셔야 될 그 영역을 명백히 구분하면서 그 일들을 감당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의사들이 이렇게 수술을 하지 않습니까? 수술을 하는데 똑같은 의사가 수술해도 어떤 환자는 치료되고 나아요. 환자는 잘못돼서 죽습니다.
수술하는 것까지는 의사의 몫이지만 그 환자가 회복되고 죽는 것은 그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씨앗을 뿌린다고 해서 다 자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셔야 자라는 것입니다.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영역과 사람의 영역이 존재합니다. 하나님의 영역과 사람의 영역을 우리는 영적으로 명백히 구분해야 됩니다. 사람이 열심히 해서 하는 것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잘 분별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일을 할 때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하고 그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하나님께 철저히 맡겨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일 중독자들 보셨죠? 예, 일 중독자들. 정말 밤새 눈코 뜰 새 없이 막 일을 미친 듯이 하는 사람들. 근데 그 일 중독자의 심리를 잘 보면요, 이렇습니다. 이 일은 내가 아니면 안 돼. 이 일은 나만이 잘해낼 수 있어. 예, 그런 어떤 교만한 심리가 일 중독자들의 그 심리 속에 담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일을 해도 열심히는 하는데 그 일의 열매가 결코 좋지 않습니다. 일 중독자의 모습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열심 모습이 아닌 것이죠. 사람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경계를 분명하게 지키고 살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지금도 주관해 가십니다. 인도해 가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열심을 내더라도 어떻게 열심을 내야 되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대로 열심을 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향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상관없는 열심을 낸다면 우리 인생은 헛된 거예요. 열심으로 할 수 없는 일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할 일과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분별해야 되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자녀들에게도 분명히 가르쳐줘야 됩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 중등부 친구들 많이 나왔는데요. 또 우리 중등부 형 누나 따라서 나온 우리 초등부 동생들도 있고, 또 동생 따라서 나온 우리 고등부 친구들도 있는데, 자, 자녀들한테요 이걸 가르쳐줘야 됩니다. 열심히 사는 법보다 하나님의 뜻을 의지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방향을 찾아가는 방법을 가르쳐 줘야 돼요. 열심히 사는 방법은요, 가르쳐 주지 않아도 저절로 다 터득하게 돼 있어요. 내가 살려고 하면은 어떤 모양이든지 다 터득하게 돼 있어요. 근데 여전히 세상의 부모님들은 그렇다고 쳐요. 근데 우리 믿음의 부모님들조차도 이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안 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분명히 교회 학교에서 수련회를 한다, 캠프를 한다 그러면 우선순위가 무엇입니까? 당연히 내 사랑하는 자녀를 캠프에 참여시켜야 되죠. 수련회에 참여시켜야 되죠. 성경학교에 참석시켜야 되죠. 근데 학원 보내는 문제 때문에 참석시킬지 말지 망설이시는 부모님들이 계세요. 네. 오늘 이 순간부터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새롭게 교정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 중등부 친구들 아직까지는 괜찮지만 이제 고등부 올라가 보십시오. 내신 성적 지켜내기 위해서 주일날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시간보다 학원 가서 공부하는 시간을 더 우선순위로 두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네, 만일 그렇게 해서 한번 여러분들 좋은 대학 들어가 보십시오. 일류대학 들어가 보십시오. 하나님이 너 잘했다, 축하한다 박수 쳐 주실까요? 천천만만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상관해서 얻은 열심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도 않고 축복하시지 않고 그 결말과 끝은 결코 좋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시편 127편 3절 말씀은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아멘. 자, 우리가 자녀들을 양육하는 문제, 아까 제가 이미 말씀을 다 드렸습니다. 부모가 원하는 방법으로 양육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으로 양육해야 됩니다. 왜요? 본문에서 말씀드려요. 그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청지기 개념으로 잠깐 우리에게 맡기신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그 자녀를 키워내야 됩니다. 자녀들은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부모의 눈 밖에서 떠나려고 하죠. 독립하려고 합니다. 부모가 자녀들을 끝까지 지켜줄 수 없습니다. 그럼 그 자녀들의 인생을 누가 책임져 주셔야 됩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수 있도록, 그들의 삶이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할 수 있도록 그 교육을 우리 부모님들께서 시켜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교육을 제대로 못 시키면은 나중에 우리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분명히 책망받게 될 것입니다. 야, 내가 너의 자녀, 너의 아들, 딸, 내 방법대로, 내 뜻대로 하나님의 자녀대로 키워내라고 내가 너한테 맡겼잖아. 근데 너 왜 세속적인 방법으로 키웠어? 왜 나의 뜻과 상관없는 삶으로 가도록 너의 자녀를 방치시켰냐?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렇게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의미 없는 일들이 매우 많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의미 없는 일들을 의미 없는 집을 지어가면서 살아가죠. 의미 없는 집은 쉽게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마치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젊은 나이에 자신이 목적한 것을 이뤄낸 사람이 있습니다. 젊은 나이에 그것을 이뤄냈다고 그것이 정말 대단한 걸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과 방법대로 이뤄낸 것이 더 대단한 것입니다. 좀 더디다 할지라도, 조금 느리다 할지라도, 좀 시간이 걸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시간대로 그것을 이뤄낸 사람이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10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의 뜻대로 만드신 바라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선한 목적을 가지고 우리를 이 땅 가운데 존재하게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열심을 내야 됩니다. 열심을 내되 하나님과 상관없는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과 상관 있는 열심을 내야 되는 거죠. 사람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왜 우울해할까요? 왜 행복하지 못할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목적대로 살지 않기 때문에 우울해지고 행복하지 않은 것이죠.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목적대로 사용할 때 우리의 삶이 행복합니다. 보람이 있습니다. 내가 왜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되는지 분명한 삶의 이유와 목적이 분명한 것이죠. 우리가 돈을 벌더라도 그 돈을 목적으로 번다면 우리의 삶은 허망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돈을 벌더라도 그 돈을 하나님을 위해 쓰기 위한 수단으로 벌면 돈을 버는 태도가 달라지죠. 근데 돈 자체를 목적으로 인생을 살아간다? 삶이 비참해지죠. 삶이 허탈해지죠. 현대인들은 돈을 버는 것을 온전한 목적으로 살아갑니다. 돈을 버는 것을 목적으로 살아 그 돈을 나중에 어떻게 써야 될지 몰라요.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니까 그냥 자기 자신의 그냥 쾌락을 위해서 쓰죠. 자기 자신의 명예를 위해서 쓰죠. 그러다 보니까 그 돈들이 결국 의미 있는 곳에 흘러가지 못하고 쓸데없는 곳에 그 돈을 다 낭비하게 만들게 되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 끊임없이 그렇게 돈을 벌지만 행복하지가 않습니다. 왜요? 그 돈으로 모든 것을 치장한다고 행복해질 줄 알았는데 써도 써도 벌어도 벌어도 허탈하거든요. 왜요? 돈 자체가 목적이 되어버렸으니까. 그러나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목적을 둔다면 내가 이 돈을 하나님을 위해서 어떻게 써야 될까? 예, 그 수단 자체가 목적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옛날에 릭 워렌 목사님이 목적이 이끄는 삶이라는 책을 내셔가지고 그것이 이제 막 캠페인도 되고 뭐 특새 프로그램으로도 막 이게 된 적이 있었는데요. 예, 정말 중요합니다. 한 번쯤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우리가 무엇을 하면서 살아야 되는가, 우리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가 한 번쯤은 점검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셔서 일하는 사람은 일하는 태도가 다릅니다. 그냥 내 열심으로 일하는 것과 하나님께서 시켜서 하나님이 나에게 사명을 주셔서 일하는 사람의 태도가 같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3장 23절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아멘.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라고 그랬습니다. 예. 주께 하듯 하라. 주께 하듯 하라 하니까 어떻게 됐죠? 나의 직장 생활, 나의 사업, 나의 모든 일상 자체가 다 예배가 되는 거예요. 내가 회사에서 직장 생활하는 것도 일종의 예배 생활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일을 대충대충 할 수 없죠. 아, 내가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려야지. 내가 이 일을 통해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고 주변 사람들에게 이익을 끼치고 또 이것을 전도의 통로로 사용해야지. 내가 일해야 되는 목적이 분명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에게 하듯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예, 눈 가리고 아웅하게 됩니다. 예, 눈 속임만 하게 돼요. 사람에게 하듯 하게 되면. 예, 사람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그럴듯하게 아, 사장님 저 이렇게 했습니다 하고, 예, 뒤에서 눈 가리고 아웅하고 딴짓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살면 안 되겠죠. 그렇게 살면 우리 인생이 얼마나 비참해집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목적대로 이 땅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그 목적대로 살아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열심을 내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5장 17절 말씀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아멘. 자, 하나님은 절대 게으르신 분이 아니세요. 주무시지도 않고 쉬지도 않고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더 열심을 내고 계신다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일까요? 그 하나님의 열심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내가 더 열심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열심을 앞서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열심을 의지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열심을 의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이것이 열심을 의지하는 것 아닙니까? 제가 이제 체중 관리를 좀 하려고 몇 주 전부터 좀 자전거를 다시 타기 시작했습니다. 4년 전에 자전거를 타가지고 제가 거의 10kg 가까이 이렇게 뺐었는데 4년 동안 자전거를 안 탔더니 다시 원상복귀가 돼서 아, 도저히 이래서는 안 되겠다, 다시 환골탈태해야겠다 하고 이제 몇 주 전부터 자전거를 타기 시작했는데요. 자전거를 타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그 약간 비탈진 그 길을 올라갈 때 굉장히 힘들죠. 버겁죠. 예, 낑낑대야 됩니다. 우리의 열심을 가지고 살아갈 때 모습이 바로 그렇습니다. 뭔가 낑낑대며 허덕거리며 살아가야 되는 인생. 그러나 약간 이렇게 비탈진 길을 내려갈 때는 어떻죠? 내가 페달을 굴리지 않아도 완전 속도를 내면서 쉥 하면서 내려갑니다. 예, 그때 그 쾌감, 그 희열은 타보신 분들은 아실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하나님의 열심을 의지하게 되면 그러한 속도로 우리의 인생이 그렇게 신나게 달려가게 될 것입니다. 나의 열심이 아닌 하나님의 열심이 내 인생을 정말 빠른 속도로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비록 그 방법이 나의 뜻과 다르다 할지라도, 나의 계획과 다르다 할지라도, 나의 시간과 다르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아주 멋지게 그분의 길로 선하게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께 타고난 사람이 빠졌어요. 자, 사람이 없으면 막 벌벌 떠는 사람이 있죠. 아유, 이 일은 그 사람만 해야 되는데 이 사람 없으면 안 되는데. 예. 근데 현실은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다른 사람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타고난 사람이 빠져도 다른 사람으로 언제든지 체인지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시던 일은 사람의 힘으로 절대 대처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하나님만이 하셔야 됩니다. 우리의 삶에 그 하나님께서 일할 수 있는 그 자리를 내어드릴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보다 열심히 하려고 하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의 열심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놀라운 일을 행하실 줄을 믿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열심이 아닌 하나님의 열심으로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할 것이고, 더 나아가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했던 놀라운 일을 우리 가운데 행하실 줄 믿습니다.